26살, 회사 그만두고 오키나와로 떠나왔습니다. 무작정 온 건 아니고 묵고 살 곳은 정해서 왔는데요. 근데 이제 생활비 0원으로요. 오키나와에서 한 달 동안 생활비 없이 지낼 수 있었던 방법을 지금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타무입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제가 한 달 동안 오키나와에서 지냈던 곳은 오키나와의 게스트하우스인데요. 서울이랑 일본 본토에서 이만큼 떨어진 동중국해 한가운데에 있는 오키나와 본토. 제가 지낸 곳은 오키나와 본섬의 북쪽, 바다와 인접해 있는 나키진 끝자락의 나키진 게스트하우스 무스비아에서 한 달 동안 헬퍼로 생활하며 지냈습니다. 매일 아침 8시에는 요가로 하루를 시작하고 매일 밤 8시에는 윤타쿠가 열리는 매일매일 똑같은 하루가 하나도 없는 바로 여기 나키진 게스트하우스 무스비아에서 제가 한 달 동안 무엇을 겪었고 무엇을 느꼈고 헬퍼 생활 한 달 이후에 어떤 변화가 생겼는지 오키나와 헬퍼의 현실 후기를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あ、めちゃめちゃ可愛いじゃん、これちょっと私たち。
でしょでしょでしょ。けけけけけ、私たちかわいい。
やば、あ、なんか撮ってんのこれ。
撮ってる撮ってる。
撮ってます。
でも顔も入ってない じゃん。
사실 일은 게스트하우스마다 정말 다른데 무스비아는 그 중에서도 손에 꼽게 빡센 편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보통 게스트하우스가 하루에 3, 4시간이라고 나머지가 자유시간이라고 하면 무스비아는 진짜로 딱 그 반대였어요. 아침 8시부터 밤 11시까지 시간표가 정해져 있어가지고 그거에 맞춰서 일을 했고, 아침 저녁에는 헬퍼들이 다 같이 모여서 일하고 11시부터 3시까지는 전반 당번, 3시부터 7시까지는 후반 당번제로 나눠서 당번 시간 중 1시간 휴식하고 자기 당번 시간 아닐 때 3시간 통 휴식하는 걸로 하루 중 총 4시간 휴식하고 나머지는 전부 일이었습니다. 8시에 일어나면 아침 요가에 참여해야 되는데요. 헬퍼들은 전부 필참입니다. 처음에는 힘이 없어서 안 됐던 자세가 헬퍼 생활 끝나갈 때쯤에는 조금 수월하게 되는 걸 보고 저도 저 스스로의 변화에 조금 놀랐고요. 기본 업무는 체크인할 때 무스비아 관내 안내하는 거 하나랑 베드 메이킹 그리고 청소였는데 화장실, 샤워실, 세면대는
그리고 관내 전체 청소기 돌리고 아침 저녁으로 쓰레기 수거하고
매일매일 기본 업무였고요.
창문 닦기, 바닥 물걸레질, 주방 집기 정리, 주방 정리, 세탁실, 책장, 먼지 털어내기 등등.
찾으면 끝이 없었던 게 청소였습니다. 그리고 매일 밤 8시에 윤타쿠를 한다고 했었는데 윤타쿠가 끝나면 윤타쿠에 참여했던 손님들이랑 다 같이 설거지랑 주방 청소를 한 차례 끝내요. 그리고 나서 매일매일 쓰는 수세미랑 도마, 행주, 타올 그런 거를 주방용 소독제에 한번 소독을 싹 하고요. 빨래도 빨래 돌리고 널고 개고, 이게 말로는 되게 간단하지만 게스트하우스다 보니까 빨래양이 정말 많았어서 빨래하는데도 시간이 꽤 오래 걸렸다. 그리고 무스비야 앞에 해변이 두 개가 있는데 해변 쓰레기 청소 업무도 있었고, 그리고 무스비야 하면 또 바다가 보이는 마당이거든요. 근데 그 마당에 이렇게 잔디가 쫙 깔려있는데 제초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잔디가 정말 매일매일 자라요. 쑥쑥. 그래서 제초도 업무에 포함이었고요. 근데 또 마당이 앞마당, 뒷마당 되게 넓게 있어서 네. 그리고 또 운전을 해야 하는 업무도 있었는데 무스비야가 버스 정류장까지 도보 20분 정도 걸리는 거리에 있어서 버스 정류장까지 손님 픽업 가는 업무가 하나, 그리고 비품 떨어졌을 때는 차 타고 마트로 장 보러 가기, 그리고 또 이것도 좀 재미있는 업무가 있는데 재활용 쓰레기를 재활용 쓰레기 업체에 파는 업무가 있었습니다. 일본이 지역마다 분리수거 방식이 조금씩 다른데 제가 살았던 오키나와 북부 나키진 지역은 캔, 플라스틱 트레이, 플라스틱 병, 유리, 그리고 타는 쓰레기 이 정도로 분류를 했던 것 같아요. 근데 쓰레기를 버리러 가는 요일이 전부 달랐어요. 그리고 또 그 중에서도 캔이랑 유리는 팔 수가 있었어서 팔 수 있는 요일에 그거를 전부 차에다 싣고 가서 무게 재고 팔고 왔던 그런 일도 했었습니다. 그리고 여담이지만 저는 4월 20일쯤에 운전면허를 처음 땄는데요. 제가 일을 시작한 게 5월 15일이니까 면허 딴 지 얼마 안 돼서 일을 시작한 거예요. 그리고 또 일본은 차선 방향이 달라요. 운전석 방향도 다르고 운전석 위치가 다르니까 당연히 와이퍼랑 전조등 위치도 다르고요. 기어 위치도 다릅니다. 우측 차선 운전이 처음이라 제가 아직 운전이 익숙하지 않으니까 운전이 익숙해지기 전까지는 옆에 조수석에 운전이 가능한 사람이 동승해서 저를 안심시키는 코치하는 역할을 했었던 기억이 납니다. 처음에 운전할 때는 정말 소리 지르고 난리였는데 무스비야 덕분에 조금 운전이 익숙해졌다.
できるできそう。안 됐어.
그리고 하루 업무는 소등 시간인 밤 11시에 끝이 나는데 11시 소등하기 전에 윤타쿠 했던 상을 한 번 더 닦고 윤타쿠 했던 거실을 청소기 한 번 싹 돌리고 그리고 11시에 소등 하면 그날 업무 끝! 주 6일 이렇게 일하고 하루 쉬는 방식으로 저는 정말 오늘이 몇 요일인지도 모른 채 한 달하고도 10일을 살아왔습니다. 이렇게 얘기하다 보니까 운전 포함해서 무스비야에서 처음 해본 일이 정말 정말 많네요.
축하해.
축하해. かわいい。あ、これ絶対、あ、めちゃめちゃ可愛いじゃん、これちょっと私たち。
그런데 일이 빡센 만큼 드는 돈은 전부 무스비야에서 지출합니다. 숙식은 물론이고 장보기, 그리고 장볼 때 제가 먹고 싶은 음식이나 술 사도 되고요. 그리고 차 렌트값이나 기름값도 모두 무스비야에서 해결. 일하는 시간이 긴 만큼 이런 부분에서는 정말 확실하게 챙겨주셨어요.
일 이외의 부분을 이야기해보자면 무스비아가 오키나와에서 굉장히 유명한 게스트하우스라서 일본 전역은 물론이고 세계에서도 손님들이 굉장히 많이 찾아오시거든요. 요즘은 한국인 분들도 많이 늘으셨고.
무스비아가 왜 유명한지 생각을 해보면 사람들끼리 연결이 가장 큰 이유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매일 밤에는 다 함께 모여서 서로가 준비한 요리를 나눠 먹는 윤타쿠가 열리고요. 또 윤타쿠에서는 서로의 이야기를 나누고 윤타쿠가 끝난 이후에도 함께 모여서 노래 부르고 게임하고 못다한 이야기를 나누고 그러면서 서로 친해지고, 그리고 다음 날에는 친해진 게스트의 차를 얻어 타고 계획에 없던 곳에 같이 놀러 가기도 하고, 헬퍼나 단골 손님의 생일이라든지 하는 특별한 날이면 헬퍼들이 직접 만든 케이크로 다 함께 축하를 해줍니다. 무스비아에 한번 놀러 온 사람들은 이 연결감을 잊지 못해서 무스비아를 다시 찾고 그렇게 점점 무스비아가 유명해진 게 아닐까 생각합니다.
그래서 낮이고 밤이고 가리지 않고 정말 많은 사람들이랑 만나서 이야기를 하고 매일같이 새로운 사람들을 맞이하고 또 정든 사람들을 떠나보내고 그렇게 40일이라는 짧은 시간 동안 굉장히 많은 연결이 있었습니다. 성인이 되고 난 이후에는 학생 때처럼 굉장히 여러 명의 사람을 마주할 기회가 많이 없잖아요. 성인이 되고 나서 이렇게 짧은 시간 안에 이렇게 다양한 사람들을 만나게 된 거는 정말 흔치 않은 경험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그래서 무스비아에서의 만남 이후에 각자 자기 삶으로 돌아가서 그렇게 스쳐 지나간 인연들도 있지만 당연히 서로의 삶에 더 깊은 존재감으로 남은 인연들도 있어요. 무스비아 일이 끝난 이후에도 문자나 전화로 계속 연락을 주고받고 친구가 한국으로 놀러 오기도 하고 제가 친구가 사는 일본 동네에 놀러 가서 안내를 해주거나 같이 놀기도 하고 그 정도로 깊어지고 친해진 인연들이요. 이런 무스비, 한국어로 말하면 연결이 생긴다는 것이 무스비아에서의 삶 중에서 가장 커다란 부분이었습니다. 그리고 좀 더 구체적으로 어떤 재미있는 삶을 살았는지 말을 해보면 저는 인생 첫 스노클링을 무스비아에서 했는데요. 헬퍼로 일한 지 얼마 안 됐을 즈음에 운 좋게 너무 좋은 친구들이 게스트로 와줘서, 알고 보니 무스비아의 단골이었지만 아무튼 너무 좋은 친구들이 게스트로 와주셔서 스노클링을 같이 나가게 됐고 그렇게 친구한테 스노클링을 배우게 되었고요. 스노클링이 익숙해져서 혼자서도 할 수 있게 된 이후로는 친구랑 같이 나가든 혼자 나가든 무스비아 앞에 있는 바다로 매일매일 스노클링을 하러 나갔습니다. 무스비아 앞 바다가 산호지형인데 바다 수위가 낮은 편이라서 간조 때는 나갈 수가 없어요. 바닥이 다 드러날 정도로 물이 빠지거든요. 그래서 만조 때 맞춰서 나갔어야 됐는데 만조가 원하는 시간에 딱 오지가 않잖아요. 하루에 한 번 한밤중에만 올 때도 있고 또 이른 아침 시간이 만조일 때도 있고, 그래서 저는 보통 전날쯤에 일기예보랑 만조 시간을 확인한 후에 하루 중에 3시간 휴식 시간이 있다고 했잖아요. 그 휴식 시간을 만조 때 맞춰서 썼습니다. 항상.
바다 나가려고요. 그리고 업무 시간 중이라도 지금이 스노클링하기 너무 좋은 때다 하면 1시간 휴게 시간 써서 나갈 기회를 호시탐탐 노렸습니다. 그리고 또 한동안 날씨가 한참 안 좋다가 날씨가 갑자기 좋아져서 친구랑 같이 스노클링을 나갔는데 그날 파도가 거의 1.5m, 1에서 1.5m 사이. 그래서 파도가 조금 세긴 했는데 옆도 안 보고 열심히 헤엄쳐서 아웃리프까지 나갔죠. 근데 친구랑 같이 나갔는데 처음엔 옆에 친구가 있었는데 나중에 보니까 친구가 없는 거야. 그래서 조금 늦나 보다 하고 아웃리프에서 좀 놀다가 바다 밖으로 이제 나가야겠다 하고 이렇게 헤엄쳐서 나가는데 나오자마자 굉장히 혼났습니다.
私はライフジャケット着ようって言ったのに置いてったでしょ、あそこで。
파도가 이렇게 높은데 구명조끼도 없이 나갔냐고, 오키나와에서 매년 해상 인명사고가 얼마나 많이 나는지 아냐고.
みんな心配するし、今日みたいに本当遭難の可能性があるから、遭難っていう本当に死んじゃう。
いや、私怒る役目だから終わったら。終わる。私が役目。
今日みたいな波は。要は風速が2.5、2. 点何メートルあって、波の高さ 2. 点何メートルすごいし、だからみんなの言うこと聞いてね。絶対他の人がダメって言ったら言っちゃダメだよ。バディで行ってね。気をつけて。
あと、ライフジャケット今後なしで海入ったら、私、ガチで殴るから。本気で殴るから。
心配してくれてるよ。ちゃんと。
だよ、死ぬ人みんなそうだよ。で、みんなライフジャケット着てない、死ぬ人。
ライフジャケットちゃんと着ようね。
그래서 그 이후로는 파도가 너무 거세거나 위험할 때 나가지 않도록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스노클링 이외에도 제가 있었던 나키진 북부 지역에 카페라든지 바다라든지 역사 유적지 같은 곳들이 많아서 4시간 휴게 시간 중에 차 타고 여기저기 다녀오거나 하기도 했고, 또 주 1회 딸 수 있는 통휴일에는 무조건 차 타고 외박 나갔습니다. 통휴게다 보니까 외박이 가능해서 무스비야 말고 다른 게스트하우스들에도 여기저기 묵어봤고, 나하시에서는 마이플레이스, 요미탄에서는 류큐안에 묵었었네요. 무스비야에서는 차를 무료로 빌려주시니까 나키진 북부에서 나하까지 2시간 운전해서 가기도 하고, 지금 생각하면 좀 먼 여정이긴 한데 그 당시에는 이제 혼자서 운전해도 된다 하는 허가를 받은 지 얼마 안 됐을 때여서 너무 신나서 2시간 운전해서 가는 게 그렇게 즐겁더라고요, 그때는. 그래서 친구들이랑 또 차 타고 가가지고 스노클링을 하기도 하고, 아메리칸 빌리지 게임센터에서 게임하고 프리크라 찍고, 다시 돌아오는 차 안에서는 음주 가라오케 즐기다가, 물론 운전자 친구는 술 안 마셨습니다. 3명이서 갔습니다. 음주 가라오케 즐기다가 또 2차로는 나고시에서 노래방 가고, 눈 뜨니까 다음날 아침에 제 침대, 그렇게 놀기도 했었고, 그리고 또 제가 오키나와의 역사에도 관심이 많아서 오키나와의 역사 유적지로 가마라는 게 있어요. 피난처 같은 거거든요.
태평양 전쟁 중에 일본 본토에서 지상전이 일어났던 유일한 지역이 오키나와인데요. 태평양 전쟁 당시에는 오키나와 사람들이 가마 속에서 모여서 생활을 했었습니다. 근데 요미탄 쪽에 굉장히 유명한 가마 두 개가 있어요. 하나는 치비치리 가마고 하나는 시무쿠 가마인데요. 두 개의 동굴이 그렇게 멀지 않은 곳에 있어서 자전거를 타고 치비치리 가마 갔다가 시무쿠 가마 갔다가 그런 식으로 가마 두 개를 보러 갔었던 적도 있습니다. 사실 일 이외에 휴일에 노는 거는 개인적으로 사비가 듭니다. 당연하게도 생활비는 아니고 유흥비죠. 그래서 하루 통 휴가 동안 놀고 또 밖에서 숙박을 할 경우에는 숙박비 그 정도를 제 개인 사비로 지출을 했습니다. 그렇게 많은 돈은 아니고 한국에서 친구들이랑 만나서 약속 나가면 지출하는 돈 정도? 사실 그것보다도 조금 들었다고 할 수 있겠죠. 요즘 엔화가 싸니까. 엔화가 싼 것도 싼 거고 서울에서 만나면 다 돈인데 오키나와에서는 돈 안 들이고 할 수 있는 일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사실상 사비를 많이 쓰지는 않았습니다.
じゃあ SNS のアカウントを全員に教え。
ああ、いい。
今してるじゃん。いやいやいや。
真ん中みんなずる、なんかそういう感じ、二人とも。
그리고 일본어 부분. 일본에서 40일 동안 게스트하우스 일을 하면서 그동안 일본어로 일하고 일본어로만 말하면서 일본어가 얼마나 많이 늘었을지 한 달 살이 전 영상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変わり者扱いされるって難しい言葉よく知ってますね。
実はこのなんだろう、괴짜 취급とこのパパ語で検索して、でもこのパパ語が教えた結果がなんか信じられなくて、もう一度その言葉を Google で入って検索したら、入って入れて検索したら、変わり者扱いという表現が出ました。
うん、うん、うん、うん、うん、うん。扱い。うん、変わり者扱い。ちょっと、あの人変な人みたいな扱いをされるって意味ですけどね。
はい。
うん。
その変わり者扱いっていう文章、言葉が一つですか？
言葉
変わり者に扱いじゃなく、
一つです。変わり者扱いっていうのが一つです。
そうですね。
はい。
はい。わかりました。
はい。
네, 처음에 일본어가 이랬던 제가 한 달 살이 이후에는 얼마나 늘었을지 영상으로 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 私前の会社は自分の席決まってない会社だったけど、このいい席があるし悪い席があるよ。このいい席が何としたら、いい席はあまり谷から見えない席、谷から自分のパソコンの画面が見えない席。
あ、でもそういう席もある。
そうそう。そして悪い席はなんかこの後ろにみんながそうそうそうそうそう通る席で、この朝6時にこの席が開ける。
うんうんうん。人がいっぱい通る。
席の選択肢が開く。
うんうんうんうん。うんうん。
で、6時に起きて、この席を取ってまだ寝る。
あ
そうそう、そういうパターンだったよ。
あ。あ、日本、俺の会社は、例えば50人いたら、そのシーツが、50席じゃなくて、70ぐらいあるから、あ、そうなの？
うん。うん。私もそうだったよ。でも、この中でもいい席があるし、悪い席がある。
あ
そういうこと。
うん。
ね。
でもずっと嫌な席だったら辛いじゃん。
そう、本当に辛いですよ。で、私は毎日、毎日毎日6時に起きて、席取ってからまた。
あ。
<laughs> 自分の席ないとちょっと辛いかも。 네, 여기까지. 사실 늘었냐고 하면 저 스스로는 잘 모르겠기는 합니다. 근데 귀동냥으로 배운 표현들이 조금씩 조금씩 쌓여서 알아들을 수 있는 어휘가 늘었다는 거는 저 스스로도 체감을 하고 있는 부분이고, 이렇게 대화를 하면서 어떤 상황에서 상대가 어떤 표현을 썼다 하면 무의식 중이든 의식 중이든 그걸 기억하고 있다가 비슷한 상황이 왔을 때 써먹어 본다든지, 책이나 학원에서 공부하는 것 이상의 일상회화 데이터베이스가 조금씩 조금씩 늘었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 맞고 틀리고를 떠나서 일단 바로바로 내뱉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여기까지 오키나와에서 생활비 안 들이고 게스트하우스에서 한달살기 현실 후기를 조금 들려드렸는데요. 저는 게스트하우스에서 일하면 특히 좋은 점이, 저는 이 자리에 가만히 있는데 각기 다른 인생을 살아온 고유한 개인들이 제가 있는 바로 여기 게스트하우스에 알아서 찾아와 준다는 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여행을 하는 큰 이유 중 하나가 제가 몰랐던 세계를 보면서 앎의 범위를 넓히고 저의 세계를 확장하기 위함인데, 게스트하우스에서 일하는 동안에는 사실 매일매일이 여행이었죠. 왜냐면 각자 다른 세계에서 각자 다른 인생을 살아온 고유한 세계를 가진 사람들이 알아서 찾아와 주니까요. 한국은 성공의 이미지가 명확하게 제시되어 있는 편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한국에 있을 때도 느낀 부분이지만 일본에 잠깐 나와서 살 동안에 정말 크게 느꼈어요, 그거를. 무스비아에 찾아와 주신 한 사람 한 사람 모두 너무 고유한 삶을 살고 있었고 똑같은 삶은 정말 하나도 없었습니다. 노마드로 디자이너 일을 하고 계신 분도 계시고, 건축 일을 하시면서 1년에 6개월은 태국 오키나와 그런 곳에 가서 생활을 하시고 나머지 6개월은 건축 일을 하시는 분도 계시고, 또 취준생도 있고 주식으로만 먹고 사시는 분도 계시고 가수를 하는 분도 계셨고 배우분도 오셨고, 똑같은 삶은 정말 하나도 없었다. 그래서 저는 한국에 살면서 제가 지금껏 그려왔던, 아니 어쩌면 내가 그렸다고 생각했지만 사실은 그려짐 당했던 삶의 이미지랑은 너무나도 다른, 상상도 못했던 다양한 삶의 형태들이 너무 많았습니다. 그런 여러 가지 삶의 형태들을 만나볼 수 있었다는 것만으로도 저는 저에게 충분히 가치 있었던 시간이라고 생각합니다. 노는 것도 즐거웠고 일하면서도 많이 배우고 언어도 늘었으니 이게 일석몇조입니까? 오키나와에서의 생활을 경험해보고 싶으신 분들이든 일본어가 늘고 싶으신 분들이든 아니면 그냥 리프레시를 하고 싶은 분들이든 아니면 그 어떤 이유를 가지고 계신 분들이든 간에 저는 올 한 해 했던 경험 중에 저에게는 정말 후회 없는 경험이었기 때문에 게스트하우스 헬퍼 1 정말 정말 추천드리면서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안녕. 하이.